부패는 숨길 수 있어도 사라지지는 않는다.
이 말은 부패의 본질을 아주 단순하게 말합니다. 가릴 수는 있어도 없던 일이 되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잠시 덮어두면 조용해 보일 뿐, 시간이 지나면 형태를 바꿔 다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모습입니다. 마키아벨리가 보기에 문제를 덮는 선택은 해결이 아니라 연기입니다. 겉으로는 질서가 유지되는 것 같아도 안에서는 신뢰가 먼저 무너집니다. 그래서 부패의 반대는 은폐가 아니라 정면 대응입니다. 드러내고 고치지 않으면 사회는 계속 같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결국 숨긴다고 끝나는 일은 없습니다. 정리하지 않은 문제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